아이고, 밥하고 있어요. 밖에서 밥 먹고 여기 차박하고 이제 기도 가려고. 진도 첨찰산 여기 안길강 신선가? 오월달에 또 기도 와야 될 것 같아요. 짠짠! 첨찰산에 기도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차박하고 어제 자고 이제 일곱 시 정도 돼가지고 벚꽃길 왔는데 너무 이쁘다. 음. 이렇게 밥 먹고 여기 향동리 마애불 가려고요. 또 올려놓을게요. 향동리 마애불 저기 얼굴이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제가 오늘 이제 기도하고 올린 것들 있고 석굴 안에 이렇게 토굴, 토굴이 돼 있어요. 이렇게 산신 할아버지 고 지금은 사람이 많이 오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올려놓을게요. 여기 향동리의 마애불, 고려시대 때 마애불인데 그냥 어제 차박해가지고 자고 오늘은 이제 여기 기도 와가지고 기도하고 가려고요. 지금은 무속인들이 기도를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많이 있지는 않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고 이제 다니는 기도도 가야 돼요. 그래도 여기는 굴바위 안에 신령님 계신 자리들이 많아서 이제 이쪽 저쪽 기도터가 많거든요. 그래도 오늘은 그냥 상업 발원하고 호주에 있는 언니 이제 관재구설 좀 이기게 해달라고 빌고, 또 이제 장성수님 상업 좀 열어달라고 달라고 빌고, 또 자손들 이제 인바람 막아달라고 빌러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진도에 있는 터라서 이렇게 기도하고 또 도연산당 영 맑게끔 하려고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갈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많이 빌고 부금기도 많이 하고 가겠습니다.